현생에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일이 많이 안 풀리는 경우도 있고 못된 일 하는 사람들이 잘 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그게 전생에 복을 많이 짓고 잘못을 많이 지었다고 보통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현생에 나쁜 짓을 많이 지은 사람이 전생에 착한 짓을 많이 지을 수가 있나요?
야, 역시 박수 한번 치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뭔 질문하시냐면 여러분들이 잘 들어둬야 돼요. 본인의 문제와 하나는 주위의 문제예요. 두 가지를 자꾸 여러분 섞어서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이 본인만 보고 인과를 풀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잘 보자고. 본인의 이 쌍욕을 한 거예요. 쌍욕을. 잘 보라고. 그러면 가보로 쌍욕이 날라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 주위에서 이 상대방인데 상대방이 쌍욕을 하는데도 와, 내 잘 되라고 하는구나. 내 잘 되라고. 만약에 이 사람이 내 잘 되라고 하는구나고 딱 받아들이면요, 이 사람한테 무슨 가보가 가냐면요, 고마운 복이 돌아간다고. 복이. 그러니까 이 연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걸 자꾸 여러분들이 혼돈하는 거거든요. 본인 것만 보지 말라고. 본인 것만. 본인이 개판으로 사는데 그 마누라가 다 감싸줘가지고 그 개판으로 사는 남편이 다 묻혀서 그 자식이 훌륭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왜? 연했어. 그래서 제가 해주잖아요. 이 똘감나무를 만났는데 단감을 접붙였더만 단감이 대붙잖아요. 이 세상에서 이 연을 놓치지 말라고, 연을. 그래서 이걸 제가 두 가지를 해주잖아요. 내 마음에 들게 나를 기쁘게, 나를 기분 좋게 기쁘게 하실 때는 이게 적은 복이 들어오는 때고 나를 무시하고 괄시하고 천대하고 이렇게 할 때는 대박이 터질 대운이 들어올 때다라는 걸 알아라 이 말이야. 이럴 때 와, 내 업장 소멸시켜 줄라 하는구나 하고 탁 받아들이면 이게 그냥 대박이 터진다면 대박이. 이거 하나 하려고 공부한다는 거야. 수행한다고, 수행. 이런 거 하는 거는 공부 안 해도 다 알아. 내 기쁘게 하면 좋아하게 해 하는 거 다 알아. 나를 열받게 하는데도 와, 내 잘 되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공부하는 거거든.